5번인데요. 소금물의 진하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크다, 같다, 작다를 알맞게 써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소금물의 진하기를 구할 때는요. 기준이 되는 양하고 비교하는 양하고 잘 찾아야 돼요. 자, 기준이 되는 양은 무엇이냐면은요. 소금 물의 양이에요. 소금 물의 양. 그리고 비교하는 양은 소금의 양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보게 되면은요. 물 300g에 소금 100g을 넣었습니다 라고 하였기 때문에 소금 물의 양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물의 양에다가 소금의 양을 더해 주었을 때 소금 물 전체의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비율을 구해 보면은 물 300g에 소금 100g이기 때문에 소금 물의 양은 전체가 400g이 될 것이고요. 여기에 소금의 양이다 라고 했을 때는 소금 100g을 넣었습니다 라고 했네요. 그리고 서로 지금 보게 되면 물의 양과 소금의 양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은 백분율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요. 그럼 계산을 하게 되면 계산의 결과는 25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 여기는 25%이구나. 자, 같은 방법으로 물 420g에 소금 80g을 넣었습니다 라고 하였으니 전체 소금물의 양은 물의 양과 소금의 양을 더해서 얼마가 됩니까? 500이 되겠죠. 거기에 소금의 양이 80 그리고 곱하기 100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때에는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약분하게 되면 5, 1은 5에다가 5, 6, 32이기 때문에 16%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소금물의 진하기다 라고 하게 되면 여기는 25%고요. 여기는 16%이기 때문에 더 진한 것을 찾게 된다면 25%가 더 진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소금물의 진하기를 구할 때에는요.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기준량은 소금물의 양이 기준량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것처럼 물과 소금이 따로따로 나와 있을 때는 소금물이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 소금물의 양은 소금의 양과 물의 양을 더해 주었을 때가 바로 소금물의 양이 된다라는 거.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해야지 소금물의 진하기 또는 설탕물의 진하기에 관한 문제 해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